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정확한 하나님의 기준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야곱이 디나 사건을 겪은 후 자신의 사명이 아직까지 완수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고 베델로 돌아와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확정시켜 주시고 이스라엘을 통해 아브라함의 언약이 이루어질 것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리고 14절을 보면 야곱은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신 그곳에 돌 기둥을 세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야곱의 입장에서 돌 기둥을 세우는 이러한 행위는 자신의 신앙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베델이라는 표시를 남긴 것입니다. 이곳이 내 신앙의 출발점이자 도착점이며 이곳에서 맺은 하나님의 약속을 내 믿음의 기준으로 삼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는 일이 발생합니다. 참고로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는 밧단아람에서 야곱이 떠날 때 야곱을 따라 함께 나온 사람이었습니다. 또 16절에서 베델을 떠나 에브랏으로 가는 도중에 라헬이 베냐민을 낳게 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라헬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이 에델 망대를 지나 그곳에 잠시 머무를 때 자신의 아들 루벤이 첫 비라와 동침하는 일도 발생합니다. 분명히 야곱이 베델에 도착하여 자신의 사명을 완수했는데 왜 야곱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죽거나 나쁜 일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야곱의 신앙 기준이 되었고 아브라함의 언약이 이루어지기 위해 동일한 신앙 기준을 가진 사람들끼리 더욱 단단하게 뭉쳐야 하는데 이 기준점과 맞지 않는 사람들이 야곱에게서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아무리 야곱을 따라다니고 야곱 가족으로 이스라엘에 속해도 하나님의 언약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야곱과 갈라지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은 어디에 기준점을 두어야 할까요? 확실한 신앙의 기준점을 정하는 것이 우리 신앙 여정 가운데 진짜 중요한 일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이 하나님이 원하신 곳이고 지금 내 신앙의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은 우리의 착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준이 아니라면 우리는 결국 이스라엘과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안에서 이삭이 죽었는데 이삭이 야곱과 다른 신앙을 가진 다른 믿음이라서 죽은 것이 아니라 이삭의 죽음으로 확실하게 아브라함의 언약을 계승한 사람은 야곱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의 내용을 보면 에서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삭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야곱과 에서가 이삭이라는 연결고리에 묶여 있었지만 이삭이 죽고 나자 확실하게 야곱과 에서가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6절을 보면 에서는 아브라함의 언약을 이어받은 야곱을 피해 세일 지역으로 이동하게 되죠.
비록 에서도 이삭의 아들이었지만 야곱과 확실하게 갈라짐으로 더 이상 이스라엘이 아닌 에돔이라는 정체성으로 확정됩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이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36장에는 에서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는데 에서가 낳은 모든 자손들은 에돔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지 더 이상 아브라함의 언약을 이어받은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그 결정을 하나님이 강제적으로 시키신 것이 아니라 에서가 스스로 결정한 결과입니다. 동일하게 지금 내가 하나님을 믿기 위해 서 있는 그곳은 다른 사람이 시켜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선택하여 결정해서 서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한 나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진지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내가 서 있는 그곳이 진짜 하나님이 원하신 곳이 맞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언약을 이어받은 야곱 쪽에 서 있기를 원하시고 아브라함의 언약을 거부한 에서 쪽에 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삼으시고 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 아니라 스스로 에돔이라는 이름을 취하였고 이스라엘이 지켜야 하는 율법도 거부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우리들은 어떠한가요? 스스로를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인 또는 기독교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이 지켜야 하는 율법을 인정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더 이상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는 율법 폐지론을 인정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성경만 주셨을 뿐 어떠한 강요도 하지 않으셨는데 우리 스스로가 에서의 길을 택하여 에돔의 정체성을 잇고 있는 게 아닐까요? 만약 그러하다면 하루빨리 야곱의 기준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과 함께 서시기를 진심으로 권해드립니다. 내가 이스라엘이 아닌 에돔에 서 있으면 내 자녀들도 에돔의 자손들이 됩니다. 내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버리고 기독교의 이름을 선택했기 때문에 내 자녀들도 기독교인이 되었고, 내가 율법을 버렸기 때문에 내 자녀들도 율법을 버린 에돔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 이스라엘과 에돔의 차이를 분별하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서는 홀리아미 가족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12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랴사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랴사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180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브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사랑과 관심 부탁드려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